안녕하세요. 매셀퍼입니다. 이번 시간에 2017학년도 고3 문과 수학 영역 있죠? 나형. 이거에 대해서 2등급 풀이를 할 차례인데요. 우리가 전에 3등급 풀이 때까지가 한 68점인가 64점인가 그 정도까지 공부를 했고, 이제 남은 문제가 몇 문제 안 남았어요. 그래서 2등급 풀이에서는 한 4문제 정도만 풀어볼 거고, 문제가 어렵냐고 물으면 그 개념 자체는 간단하고 쉬운데 그 풀어나가는 과정이 조금 길어서 이제 내가 뭐를 푸는지 갑자기 잊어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좀 약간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정도의 난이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풀 문제는 15번 문제예요. 15번 문제는 제가 이거 풀다가 상당히 실수를 좀 많이 했어요. 개인적으로 문제를 풀다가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딱 구했는데 여기 찾는 답이 없어요. 이게 근데 만약에 제 생각에는 주관식으로 나왔다, 서술식으로 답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문제가 정답률이 한 30% 정도 더 떨어졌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거는 일단 객관식이라서 적어도 20%는 먹고 들어가는 문제거든요. 적어도 20% 먹고 들어가고, 저 같은 경우처럼 이제 구했는데 답이 없어. 그래서 아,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하면서 다시 봐야 되는데, 시험을 치는 입장이라고 하면은 만약에 한번 실수를 해버렸다. 그 실수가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주의를 하셔야 돼요. 어디에 대해서 주의를 하셔야 되냐면 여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합니다. BC는 2가 되도록, 색깔이 빨간 색깔로 표시할게요. BC가 2가 되도록이에요. 이게 왜냐면 우리가 평균적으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뭐는 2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보통 우리가 이럴 때 길이라고 판단을 많이 해요. 길이라고. 그래서 요거 차이가 2구나 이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면요, 이제 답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조금이라도 이제 센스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x제곱하고 x세제곱의 그래프가 여기서 만나거든요. 여기서 여기가 1일 때 만나는 거예요. 얘들은 근데 1,1은 서로 공통이거든요. 여기서 만나는데 여기는 여기까지가 1인데 여기 사이가 지금 2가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걸 눈치채고 가야 되는데 저처럼 뭐 여러분들 여기서 틀린 사람이 있겠지만 여기서 이게 길이가 사이 길이가 2예요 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버리면 이제 엄청난 그 재앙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Q2를요 우리가 B라고 하기로 했고 Q3을 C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거 두 개가 곱했을 때, 그죠? 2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곱했을 때. 일단 이 얘기는 조금 이따가 풀어보도록 하고, 이거는 이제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제일 그 기본적인 방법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P1을요 A, FA라고 했는데 P1이 여기 있는 점이기 때문에 A제곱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X좌표에 대해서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A 제곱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쭉 내려와 보면 여기까지가 지금 A거든요. 정사각형이 만들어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문제에서 여기도 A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A라고 하는 아이는 이렇게 딱 타고 내려와 주시면 B라고 하는 아이의 세제곱이 A죠. B의 세제곱이 A입니다. 그래서 B는 A의 3분의 1제곱이 되게 됩니다. A의 3분의 1제곱이에요. 그러면 요렇게 된다고 하면 얘가 A의 3분의 1제곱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지금 얘가 A 3분의 1제곱으로 전부 다 그거잖아요. 정사각형이 만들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면 요 Q3이라고 하는 거는 Q3 요렇게 올라왔을 때 지금 그죠? 얘가 C일 때 C의 제곱이 A 3분의 1제곱이 돼야 돼요. C의 제곱이 A의 3분의 1제곱이 돼야 돼요. 그죠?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C는 얼마냐면 A의 6분의 1제곱이에요. 그죠? 이거 지수 계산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B랑 C를 곱했을 때, 즉 A의 3분의 1제곱이랑 A의 6분의 1제곱을 곱했을 때 2가 되도록 해라고 했으니까 쟤를 계산해주면 A의 2분의 1제곱이 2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A가 우리가 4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Y좌표를 물었으니까 16이 되겠죠. 그죠? 4의 제곱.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혹은 또 어떻게 풀 수가 있냐? B랑 C를 곱해서 2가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C는요, B분의 2라고 봐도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B분의 2, 즉 두 번째 방법입니다. C가 B분의 2이기 때문에 요렇게 요걸 타고 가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일단 이거 무시하시고요. B분의 2의 제곱이 될 거예요. 여기가. 그럼 B분의 2의 제곱이 높이가 되기 때문에 요것도, 요거 있죠. 요거 X 쪽도 이렇게 가로 쪽도 정사각형이 되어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B야. 여기가 B이기 때문에 B는 B분의 2의 제곱, B는 B분의 2의 제곱 이렇게 해서 풀면은 B의 세제곱이 4가 되게 되거든요. B의 세제곱이 4. 그러면 B가 여기 있고 B의 세제곱은 여기 있고, 그죠? 여기죠. 그죠? 요게 그럼 4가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이렇게 넘어오면 요게 또 4가 되겠죠. 높이가 4니까 정사각형 만들어져야 되니까 여기가 4가 되겠죠. 그러면 4의 제곱을 물었으니까 또 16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거꾸로 찾아가도 되고요. 이렇게 찾아가도 돼요. 어떻게 찾아가든지 간에 상관이 없는 문제인데, 근데 여기 곱하기라고 하는 거를 잘 알고 있으면 좀 좋고, 만약에 이렇게 풀었어. 푼 다음에 숫자들을 또 직접 채워 넣어가지고 맞는지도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볼 문제 중에서 17번을 보도록 할게요. 이미 제가 조금 해놨네요. 왜냐면 이게 제가 지금 영상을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찍고 있는 건데, 계속 뭐 영상을 찍다가 계산 실수가 많이 나거나 혹은 뭐 중간에 끊기거나 해서 뭐 카톡 알림 등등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다시 찍게 되는 건데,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고요. 역함수라는 말이 나왔어요. 역함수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역함수로 바꾸는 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식을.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그래프를 그려놓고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y는 x의 대칭이다 라고 해서 y는 x 선이 있으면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접어버리는 연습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 여기서 제가 이렇게 검은 색깔로 샤프로 표시된 부분이 y는 루트 2x 요 부분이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요 부분이 y는 4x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이제 y는 x라는 선에 대해서요, 대칭이 돼야 되니까 그대로 이 아이들을 얘랑 얘를요, y는 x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접어버리면 얘가 이 모양이 되고 얘가 이 모양이 되죠. 그쵸? 그리고 이제 역함수가 gx가 마이너스 4분의 1x 제곱 플러스 3보다 작아야 된다고 하니까 2차 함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있죠. 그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기 때문에 뒤집어진 형태가 나와야 될 거예요. 뒤집어진 2차 함수가 나와야 될 거야. 파란 색깔. 그래서 파란 색깔보다 작은 빨간 색깔 지점을 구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 지점하고 요 지점 있죠. 여기를 구해라 이거라는 거죠. 대충적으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정확하게 그린 게 아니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요거 이 점과 이 점을 구하면은 이게 이 점이 A가 될 거고 요 점이 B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면 남게 된 거는 역함수로 바꾸는 거예요. Y는 루트 2x예요. 역함수 바꾸는 방법은 그죠? 일단 x랑 y를 바꾸세요. X는 루트 2y. 그런 다음에 y만 남게 해줘야 되니까 일단 이 i를 제곱해야 되겠네요.
x제곱은 2y, y만 남게 해주세요. 2분의 1x 제곱은 y, 이렇게 되면 되겠죠. 그러면 요 빨간 색깔의 이름은 이제 어떻게, 이 빨간 색깔의, 요 빨간 색깔의 그래프 이름은 y는 2분의 1x 제곱이네요. 그 다음 요 빨간색은요, y는 4x가 있었는데, 그죠? 서로 바꾸세요. 바꾸고 그 다음에 y만 남게 해주세요. 그러면 4분의 1x는 y가 되게 되죠. 얘는 4분의, 빨간색은 4분의 1x가 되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0보다 클 때는요, x가 0보다 클 때는 얘가 이것보다 클 때를 구하시라는 얘기고, 0보다 작을 때는 이제 이 파란색이 요것보다 작을 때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이제 그 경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계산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0보다 클 때가 우리가 2분의 1x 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그죠? 파란 색깔보다 작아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계산이 되면 4분의 3x 제곱이 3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고, 3x 제곱이 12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x제곱은, 그죠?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고, x는 그러면 이제 2랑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는데, 그죠? 요때 만족시키는 2만 찾으면 돼요. 왜냐면 겹치는 점을 찾는 거니까. 여기서 지금 우린 0보다 클 때를 구해야 되니까 2일 때를 구해야 되는 거죠. 2가 하나 나왔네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4분의 1x라고 했잖아요. 그죠? 4분의 1x가 마이너스 4분의 1x 제곱 플러스 3, 이런 부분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걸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계산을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주면 가장 편할까요? 그죠? 그냥 일단 양변에다가 4를 곱해서 넘기고 계산하면은 x제곱, 그죠? 플러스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나요? 아니 10이지. 그죠? 12 마이너스 12는 0 이렇게 될 거고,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3은 0, x는 마이너스 4거나 3이란 얘기인데 우리는 x가 음수일 때만 따져야 되니까 요때가 나오네요. 그럼 마이너스 4에서부터 2까지니까 더해주면은 마이너스 2가 되게 돼요. 그러면 답은 1번이죠. 그래서 요 17번 같은 경우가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역함수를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에 대한 그런 문제라는 거예요. 역함수가 나올 때는 우리가 역함수로 일단 바꿀 수가 있어야 되고, 간단한 형태의 경우에 바꿀 수가 있어야 되고, 그래프도 간단하다라고 하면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판단을 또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역함수가 나왔을 때 꼭 그 두 가지를 우리가 다 염두에 두고 풀어나가면 좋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18번도요. 여러분들이 아마 이게 왜 2등급에 뒀을지 모를 수도 있고 공감할 수도 있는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A2가요 두 개라는 건 아시겠죠? 정수인 점은 이거랑 요거라고 했으니까 두 개죠. 문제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푸셔야 됩니다, 미리. 그런 다음에 이제 나에 들어갈 걸 찾아야 되는데 한번 보세요. n제곱까지잖아요. 그죠? 얘가요 얼마씩 계속 증가하냐면 k제곱 플러스 1, k제곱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1씩 증가해요. 1씩 증가해요. x가 1씩 증가해요. 그러면 n제곱이라고 되어 있을 때 얘 바로 앞이라고 하면 n제곱의 바로 앞이라고 하면은 n제곱 마이너스 1이겠죠. 그래서 나는요 n제곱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럼 그대로 가지고 오면 나에는 여기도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게 되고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시그마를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되죠. 시그마를 넣어서 계산을 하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n-1까지 이제 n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빼기 k제곱 이렇게 되게 되고요. 이 괄호를 왜 쳤냐면 제가 k는 1에서부터니까 k가 변수잖아요. 그죠? k가 계속 변하잖아요. 얘들은 지금 안 변하는 애들이에요. 안 변하는 애들이니까 그냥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안 변하니까 항상 그대로라고 해서 상수로 취급해버리면 얘랑 얘가 곱하게 되죠. 그죠? 그래서 n-1, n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게 되고 요 k가 이제 항상 변하는데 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6분의 n-1, n, 2n-1의 형태로 정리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p는요, 우리가 2라는 사실 알았고 F4라고 하는 것은 집어넣으니까 얼마라고 나와요? 그쵸? 15라고 나오죠. 4의 제곱 빼기 1이니까 15. 그럼 요 G6만 구하면 되겠네요. G6. G6을 여기서 구하면 얘는 5고요. 얘는 35네요. 그런 다음에 6 들어가면 6, 6 지워지고 5 곱하기 얼마가 되냐면 얘는 11이 되죠. 그럼 55가 되네요. 그러면 이거가 얼마냐면 175고 빼기 55 형태가 되는 게 지금 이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건 120이 되네요. G6은 120이네요. 그러면 답은 4번이 되게 됩니다.
약간 풀어나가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요렇게 나오게 됐을 때, 그러니까 생각보다 많이 틀리는 게 어떨 때 틀리냐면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5까지라고 잡을게요. 5까지 갈 때 k 플러스 3이라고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얘는 처리를 잘해요. 얘는 뭐 2분의 5 곱하기 6이라고 처리를 잘하는데 얘가 처리가 안 됩니다. 얘가 15라는 게 처리가 안 돼요. 그래서 좀 틀려버리는 경우가 많고, 이게 또 이제 문자로 나오게 되잖아요. 만약에 k 플러스 l이라고 나왔어. 그러면 이게 또 처리가 안 되는 거야. 여기까지는 오케이. 5 곱하기 6. 그런데 여기를요, 또 아무 생각 없이 얘를 안 보고 얘도 문자로 이렇게 또 처리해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L로 나오거나 그런 일이 생겨요. 얘도 그냥 5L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풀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2등급 풀이에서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2차 함수가 나왔고요. 요거 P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또 쉽게 풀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2차 부등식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Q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이 처음에 풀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싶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2차 함수가 나왔잖아요. 2차 함수 혹은 뭐 2차 방정식 거의 다 똑같은 애들이죠. 걔네들이 나왔을 때 우리가 걔네들에 대한 기본 태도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 인수분해를 해봐야 돼요. 인수분해. 제일 첫 번째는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인수분해라는 거죠. 1번 인수분해. 그래야지 어디와 어디 사이에서 0보다 작어, 아니면 어디와 어디 사이에서는 0보다 커, 이런 게 나오거나, 그죠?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된다고 치면은 뭐 그렇게 바로 인수분해를 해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또 우리가 부등식이 나왔으니까 그 그래프가 0을 기준으로 해갖고 y는 0을 기준으로 해서 떠있니? 아니면 접하니? 아니면 그 만나니? 두 점에서 만나니라고 해서 판별식을 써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다 접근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는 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문제에 따라서 그 접근 방식에 적합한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럼 일단 우리가 P라고 하는 i를 구해보면, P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진리 집합을 알아보면, P를 일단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네요. 그죠? x-3, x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지금 요 형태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죠. P. 그러면 마이너스 2와 3 사이를 만족시키는 아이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그죠? 등호가 없는 거기 때문에 빵꾸가 뻥 뚫려 있는 상태고, 이것을 만족시킨 정수 x라고 했기 때문에 만족시키는 것은 얼마다? 마이너스 1, 0, 1, 2까지만 됩니다. 정수 x는 여기까지만 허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Q가 이제 문제가 될 수가 있는데, Q가 일단은 우리가 인수분해가 가장 기본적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인수분해를 여러분들이 되게끔 해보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인수분해가 되기 쉬운 게 얘가요. 얘가 또 인수분해가 잘 돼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X제곱 플러스 6 가로치고요. 6 마이너스 3ax 플러스 얘를 2로 묶어 보겠습니다. 2로 묶어버리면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되게 되고요. 얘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아, 그럼 얘가 조금 편하게 돼요. 인수분해하기가. 그쵸? 그럼 얘가 그대로 또 내려온다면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여러분들은 거의 다 한 거예요. 얘를 가지고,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총 세 동가리로 나눈다고 치면요. 우리가 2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것은 근이 두 개를 말하는 거잖아. 그죠? 근이 두 개짜리인, 기본적으로 두 개인 걸 원하니까 요렇게 요렇게가 세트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딱 분명히 갈려지는 거는 분명하고, 2가 여기에 붙냐 2가 여기에 붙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 거겠죠. 이걸 봤을 때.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거는 곱으로 이루어진 i라는 것을 알고 있고, 얘는 합으로 이루어진 i라는 걸 알고 있죠. 왜냐면 2차 방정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통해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만약에 이 둘이를 세트라고 생각하고요. 얘는 이제 따로 떨어진 아이로 생각하면 2a-2, 그쵸? 그 다음에 더하기 a-4를 한다. 그죠? 그러면 얘가 3a-6이 나오게 돼요. 3a-6이 나오게 됩니다. 그쵸? 그러면서 이게 나오게 되네요. 그럼 맞네. 그죠? 얘가 또 만약에 여기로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2a-8이 되게 되고요. 더하기 a-1이에요. 그럼 걔는 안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형태가 요렇게 묶이고 요렇게 묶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요렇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요렇게 이제 2차 방정식을 인수분해를 해주면 됩니다. 요렇게 하나랑 그 다음에 x-a-4 요런 식으로 이제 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부등식 이거를 표현해주면 되죠. 아, 자, 이 표현이 나왔어요. 이 표현이 가끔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 풀 때 많이 헷갈려하는 부분인데, 요 표현일 때는 그저 사이 값을 찾으면 되는 거고, 이 표현일 때는 어떻게 한다? 큰 것보다는 크게, 작은 것보다는 작게 라는 그렇게 2차 부등식을 푸는 거였죠.
이제 그런 기본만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기준을 하나 삼아볼게요. 그냥 얘가 작다라고 할게요. 어차피 작은 것보다는 작게, 큰 것보다는 크게라는 기준이기 때문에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았을 때 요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작은 것보다는 작게, 큰 것보다는 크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한번 얘들이 또 겹칠 수가 있거든요. 근이 같을 수가 있어요. 같을 때는 언제냐면 a는 마이너스 2일 때예요. 이거는 이제 판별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풀어봐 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서로 그냥 같다라고 해서 풀어도 마이너스 2가 나와요. 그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2일 때를 생각해보면 어떨 때냐면 이렇게 됩니다. 같아질 때니까, 그죠? 이것보다 이렇게 되고 이것보다 이렇게 되는 때인데, 그죠? 가운데 구멍이 뻥 뚫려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죠? 아니, 구멍이 막혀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죠? 그럼 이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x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1, 0, 1, 2인데 마이너스 1, 0, 1, 2 4개가 다 있어요. 그래서 얘는 안 돼요. 오직 한 개만 있게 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a는 마이너스 1일 때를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1일 때를 해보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얼마예요? 그죠? 마이너스 4고요. 마이너스 5예요. 그럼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인데 작은 것보다는 작게 큰 것보다는 크게이기 때문에 여기에도 4개가 다 들어가네요. 그 다음 a는 0일 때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A는 0일 때라고 하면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기 때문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쭉 가죠. 그죠? 그럼 얘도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 1, 2 4개가 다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a는 1일 때를 보겠습니다. A는 1일 때 a에다 1을 넣게 되면은 얘는 0이 되고 마이너스 3이 되죠. 마이너스 3, 0. 그러면 얘가 0, 1, 2가 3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a는 2일 때를 보면 a에다 2를 넣어주면은 얘는 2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2가 되죠. 마이너스 2, 2. 저게 지금 등호가 포함된 상태이기 때문에 2에서 지금 한 개가 딱 맞아 떨어지니까 a가 2가 맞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제 딱 끝냈다고 생각해서 여기 딱 올라오니까 답이 없어. 왜 답이 없냐면 합을 물었거든. 근데 2가 나왔는데 지금 합이 지금 2가 없다라는 얘기는 얘가 그래도 그나마 지금 문제가 양심이 있는 거죠. 만약에 문제가 양심 없이 2라는 게 있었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제 또 정답률이 또 확 까내려가게 됩니다.
그럼 하나, 두 개나 하여튼 몇 개가 더 있다는 얘기지. 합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우리가 3개일 때를 한번 볼게요. A는 3일 때. A는 3일 때를 집어넣으면 3일 때를 집어넣으면 4가 되고 마이너스 1이 되죠. 마이너스 1, 4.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되면은 아, 마이너스 1이 하나 걸리네요. 그죠? 여기 한 개가 있게 되네. 그러면 이제 얘는 일단 최소 3이 나오게 됩니다. 최소 3. 아니, 최소 3이란다. A가 2랑 A가 3일 때니까 최소 5가 나오게 돼요. 5. 지금 A가 2일 때도 한 개 나왔고 A가 3일 때도 한 개가 나왔어요. 그럼 A가 4일 때도 한번 해보자 이거지. A가 4일 때를 이제 한번 넣어보면 4 집어넣으면 얼마냐면은 8, 6, 6이고요. 그 다음에 0이에요. 0이고 6이야. 그럼 이렇게 되는 순간 이제 어떻게 되냐면 0, 마이너스 1, 0이니까 이건 두 개가 있게 되거든. 얘는 그럼 아니다 이거지. 그럼 만약에 얘가 마이너스 3일 때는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은 한번 넣어보면 되죠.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3을 여기다가 넣어보게 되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마이너스 7이죠. 마이너스 8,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면 얘는 결국에는 4개잖아. 이제 어떻게 다 계산해 보더라도 이때 경우에는 다 지금 한 개를 만족하는 없을 거고요. 왜냐면 점점 이렇게 내려갈 거니까. 얘 같은 경우도 이제 A가 이제 숫자가 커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갈 거니까 많이 포함이 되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A가 2일 때와 A가 3일 때밖에 없어서 이게 답이 되게 됩니다. 약간 풀이 과정이 길어요. 길기 때문에 이게 사실 1등급 문제라고 해야 될지 고민을 좀 했는데 개념 자체는 간단하거든. 근데 거기다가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걸 2등급 문제로 넣었습니다. 그럼 이제 남은 문제들은 그죠? 뭐가 남았냐면 요 19번 문제, 19번 문제 남았고, 그 다음 21번 문제, 그 다음에 29번, 30번 문제가 남았어요. 얘네들도 뭐 엄청 어려운 개념이 있다고 하기보다는 이제 간단한 개념을 기준으로 해서 문제 풀이 과정이 길기 때문에 1등급 문제가 되는 거니까 일단은 문제를 한번 다 풀어보고 차근히 보면서 어떤 개념이 쓰였는지까지는 이제 어떤 단원이다 혹은 이제 어떤 개념이 쓰일 것 같다라는 그런 준비는 하고 이제 1등급 풀이를 보시면 되겠습니다.